안녕하세요. 오늘은 브론즈에서 골드 구간들의 게임을 탐방해볼 건데요. 시작부터 싸움을 거는 블루팀. 역시 광물티어 답네요. 제드가 뭣도 모르고 들어갔다가 따여줍니다.
개꿀.
나서스가 겁도 없이 상대 진영에 들어갑니다.
얘들아, 여기 좀 와봐.
헤헤, 이제 이 블루는 내 거야.
우리 팀 다 죽었냐? 왜 안 오냐고. 야, 빨리 가, 빨리.
미안해.
휴, 드디어 갔네.
나서스가 갔다고 생각한다면 아주 큰 우산입니다. 왜냐하면 이 나서스는 브론즈니까요.
헤헤, 이제 블루는 내 것이다.
진짜 블루를 먹고 가는 브론즈 나서스 완전 상남자군요. 참고로 원딜임.
야, 블루 맛있냐?
응응 개꿀맛.
나서스는 다시 블루를 상대 정글에게 반납해줍니다. 베인은 top갱을 갔군요. 뭔가 심상치 않은데요. 갱승을 한 베인.
야, 뭐해, 살려줘.
죽어버려.
나서스를 죽이고 킬을 먹은 브랜드.
너무 달어.
브랜드는 레오나한테 따이고 맙니다.
야, 왜 네가 CS 다 처먹어?
너무 달어.
파이크와 케인이 왔군요.
아이고, 달다 달아. 야, 도와줘.
싫은데.
나서스가 아까의 복수를 합니다. 한편 top 상황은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
다리우스가 베인 솔kill을 땁니다. 다시 bottom 상황은 브랜드가 킬을 많이 먹어서 그런지 딜이 엄청나게 세군요. 하지만 무리하는 탓에 상대 원딜과 같이 죽고 맙니다. 다시 top 상황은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
베인이 억지 dive를 쳐서 베인이 따였습니다. 지금부터 브랜드를 잘 주목해주세요. 엄청난 전투 끝에 살아나가는 브랜드 대단하군요.
Nope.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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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베인이 blue를 먹고 있는데요. 화이트가 끝까지 방해합니다.
아, 개빡치네.
고기를 고르는 베인 끝까지 blue를 먹습니다. 쭈빼기 blue를 먹는데 성공한 베인. 하지만 결국 blue팀 전원 다 오면서 베인을 따내는데 성공합니다. 승리.